안녕하세요. 공구 읽어주는 남자 공구남자입니다. 트리머를 사용해서 목공 작업을 하실 때 많은 작업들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쏘비트 멀티플레이트의 경우 트리머를 루터 테이블처럼 테이블 상판에 장착을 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트리머를 루터처럼 사용할 수 있는 플런지 키트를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쏘비트 플런지 키트인데요. 트리머를 라우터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비트 트리머 플런지 키트를 구매하시면 구성품으로는 본체가 들어가 있고요. 12파이 가이드 부싱, 육각 렌치, 센터링 핀, 센터링 롤링 핀, 집진구, 그 다음에 총 3개의 컵 홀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3개의 컵 홀더가 제공되는 이유는 트리머 제품 중에 플런지 기능이 제공되지 않는 제품을 구매하셨을 때 쏘비트 플런지 키트를 구매해서 사용을 하시면 트리머를 라우터처럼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저 같은 경우 마키다 RT700 제품을 쏘비트 플런지 키트에 조립을 할 건데요. 이 외경 구경에 맞는 컵 홀더를 장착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플런지 키트에 장착을 해주게 됩니다. 컵 홀더와 트리머를 플런지 키트에 장착을 해주시면 여기에서 이쪽에 있는 무드볼트, 그 다음에 뒤집어서 보면 대각선에 위치한 무드볼트가 있는데요. 이 무드볼트를 제공되는 육각 렌치를 사용해서 꽉 잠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꽉 잠가 주시고요. 대각선에 하나 더 있는 무드볼트를 잠가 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쉽게 빠지지 않는 트리머 플런지 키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을 하실 때 분진이 많이 날리는데요. 이 집진구가 제공이 되는데 이 집진구 같은 경우 외경이 37mm, 내경이 32mm입니다. 참고하셔서 집진 호스에 장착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날 세팅을 해야 되는데요. 날 세팅을 하기 전에 이렇게 뒤집어서 가이드 부싱과 센터링 핀을 사용해서 이 아크릴 플레이트가 센터가 맞는지 확인을 해 봐야 되는데요. 뒤쪽에서 락 링을 고정을 해 줄 겁니다. 고정을 해 주시고요. 센터링 핀을 넣기 전에 이 플레이트를 살짝 내려줄게요. 이렇게 가이드 부싱이 설치가 되면 제공되는 센터링 핀을 collet 부분까지 꾹 넣어 주실 거예요. 센터링 핀과 가이드 부싱이 정확하게 체결이 됐다는 걸 아시면 이제부터 사용하실 날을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이드 부싱까지 체결을 해서 트리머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트리머를 라우터처럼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걸 의미를 하고 있죠. 그리고 플레이트 같은 경우 가이드 부싱을 사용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좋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본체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트리머가 라우터처럼 작업이 될 수 있는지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보시게 되면 양쪽에 손잡이가 있어요. 한쪽은 고정이고요. 이쪽 반대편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스토퍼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양손으로 잡고 원하시는 깊이까지 내려가게 되고 이쪽 반대편을 꽉 조여주시게 되면 원하시는 깊이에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에도 미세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미세하게 가공을 하실 때에는 이쪽에 있는 미세 조절을 사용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3단 스토퍼가 지금 스토퍼에 정확하게 위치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고정되어 있는 노브를 한쪽을 풀어 주시고 제가 여기에서 미세 조절을 돌려주게 되면요. 한 바퀴에 1.5mm고요. 1단에 0.1mm씩 움직이는데요. 제가 두 바퀴를 돌리게 되면 총 3mm 깊이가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깊이를 미세 조절을 통해서 세팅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센터링 롤러핀을 살펴보게 되면요. 이 밑쪽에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롤러핀의 이 양쪽에 구멍이 나 있고 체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체결을 해서 어떤 작업을 하실 수가 있냐면요. 가공하고자 하는 목재의 센터를 측정해서 가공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정확하게 센터에 가공을 하실 때에는 센터링 롤링핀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간편하게 센터 작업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나 상판 작업을 하시거나 홈 파기 작업을 하실 때 측면에 홈을 파주기 위해서 일자로 지나가야 할 때는 별도로 엣지 가이드 시스템을 구매하셔서 플런지 키트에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엣지 가이드 시스템 같은 경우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쪽에 보시면 이 가이드를 총 두 개를 드리는데요. 작업하시는 폭에 맞춰서 선택을 해서 교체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엣지 가이드 시스템을 설치를 하시려면 이 양쪽에 보시면 구멍이 있는데요. 이 반대편에도 구멍이 있어서 편하신 쪽으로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설치를 하실 때에는 엣지 가이드 시스템에 나와 있는 이 구경에 맞게 측면에서 설치를 쫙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쪽 앞면과 후면에 무드 볼트가 있는데요. 무드 볼트를 체결을 해주시면 엣지 가이드가 고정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꽉 잠가 주시고요. 후면에도 동일하게 무드 볼트를 고정을 해서 꽉 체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엣지 가이드 시스템이 설치가 됐는데요. 이 미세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 양쪽에 노브가 있는데요. 이 양쪽 노브를 꽉 잠가 주신 상태에서 미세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상단에 있는 노브를 살짝 풀어 주신 다음에 지금 이제 제가 한번 돌리게 되면 0에서 1단으로 넘어갈 때 0.1mm씩 움직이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한 바퀴를 돌리면 1.5mm가 늘어나게 되고요. 두 바퀴를 돌리게 되면 3mm가 측면으로 옮겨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세 조절까지 세팅을 다 하시면 상단에 있는 노브를 체결을 해서 꽉 잠가 주시면 원하시는 폭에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한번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플런지 키트에 엣지 가이드 시스템을 체결을 해서 작업을 해봤는데요. 이 트리머를 한 손으로 잡고 작업을 하다가 플런지 키트를 사용해서 양손으로 트리머를 잡고 작업을 하니까 굉장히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다는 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 측면의 엣지 가이드 시스템을 사용을 하고 원하는 깊이에서 조절을 해서 고정을 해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미세 조절을 통해서 정밀하게 작업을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되겠고요. 이 트리머를 플런지 키트와 사용을 하시면 dovetail이나 핑거 조인트 작업을 하실 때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트리머를 라우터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이번 리뷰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